요즘 데스티니 시련의 장, 즉 PVP에서 벌어지는 낌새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바로 체크메이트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마녀의 시즌이 시작되고 난 이후 번지는 실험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체크메이트 밸런싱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이 체크메이트가 뭔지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체크메이트는 특수 탄약을 기본적으로 지급하지 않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적을 처치하면 왼쪽 아래에 특수 탄약을 얻기 위한 조건이 써져 있죠. 적을 처치하면 이 조건이 충족되며 진척도가 쌓이게 됩니다. 이 진척도는 죽어도 사라지지 않으며 진척도가 다 쌓이면 특수 탄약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거점을 점령한다거나 어시스트를 해도 진척도가 쌓이게 되며 이렇게 획득한 특수 탄약은 죽어도 사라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떨구지도 않죠. 이 진척도와 특수 탄약은 얼마나 자주 진척도를 올렸느냐에 따라서 획득하는 수치와 탄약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수류탄, 근접 능력, 직업 능력 회복 속도가 50% 감소하고 궁극기 회복 속도가 40% 감소합니다. 공식 홈페이지 번역에서는 50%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번역입니다. 중화기 탄약은 일반 시련의 장처럼 시간이 지나면 등장하기 때문에 중화기 탄약의 중요성이 좀 더 증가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 뜻은 능력을 자주 사용할 수 없으며 특수 탄약이 적기 때문에 일반 탄약을 위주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인데, 왜 이 체크메이트 모드를 다음 시즌에서도 집중하려고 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본다면 그건 바로 특수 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련의 장에서 특수 탄약은 항상 말이 많은 요소였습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가 처음 공개됐을 땐 특수 탄약은 중화기 탄약처럼 전용 장소에서 상호작용을 한 다음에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 전에 특수 탄약이 존재하지 않고 다 중화기 탄약으로 퉁쳤죠. 그래서 시련의 장 전투는 일반 탄약 무기들로만 상대했어야 했기 때문에 템포가 굉장히 느렸습니다. 심지어 이때는 랜덤 특성이 아니라 고정된 특성이라서 변수도 없었죠. 이 특수 탄약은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샷건맨, 저격수, 융합소총, 더블 유탄 등 다양한 빌드, 다양한 방식이 있죠. 일부는 이 특수 탄약 때문에 공중 효율이 생긴 것이 아니냐라는 의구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공중에서 저격하는 사람들이 워낙 잘해야 말이죠. 하지만 공중 효율이 도입된 이후 엄청난 혹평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패치를 했고 결국 어찌저찌 정착을 했습니다만 딱히 변한 것도 없고 장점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대충 그렇죠. 하지만 이러한 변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집가 특성은 시련의 장에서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했죠. 번지가 이번에는 성공시키기 위해서 넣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체크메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크메이트는 그저 실험실에서만 진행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실험실에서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번지는 이 체크메이트를 시련의 장의 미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번지는 온갖 시련의 장 모드를 체크메이트에 도입해서 실험을 돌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6대6 일반, 3대3 경쟁, 오시리스의 시험, 강철 깃발, 모든 시련의 장 모드에 도입하려고 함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이 기능이 추가된다고 해서 좋아질까요? 현재 체크메이트에서는 실력 기반 matchmaking을 진행하고 있지 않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딱히 언급이 없었어요. 제가 알기론 그래요. 아무튼 이러한 시스템이 제대로 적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시리스의 시험, 경쟁 같은 컨텐츠에서도 똑같이 공정할지는 의구심이 들 수 있습니다. 저는 실력 기반 matchmaking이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있든 없든 수호자는 수호자를 찢어버리는 모습을 자주 확인했거든요. 외국에서는 이 체크메이트에 대해 호평하는 모습을 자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실험실을 안 하거나 시련의 장을 자주 하지 않기에 체크메이트에 대한 평을 많이 확인하기는 좀 어렵죠. 그렇다면 호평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첫 번째 이유는 특수 탄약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뻔한 플레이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타이탄 분들은 안타이오스가 너프된 것에 대해서 말이 많을 것이에요. 근데 왜 안타이오스가 너프됐을까요? 그건 바로 타이탄만의 전매 특허인 거대 괴수의 무지성 돌격병 플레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플레이는 굉장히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버렸죠. 하지만 전기 타이탄만 될까요? 전기 타이탄이 좀 더 최적화되어 있을 뿐 다른 직업들도 이러한 비슷한 산탄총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다양한 특수 탄약을 기반으로 하는 플레이가 영향력이 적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저격수도 할 말이 굉장히 많죠. 실력 있는 구름강타 한 방이면 모든 걸 다 부수고 다니죠. 저격총과 관련된 틱 이슈가 있다고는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말하기에는 제가 저격총에 대해서 기초 지식이 부족하기도 하고 따로 잘못 언급했다가는 한 대 맞을 수 있으니까 넘기도록 할게요. 이러한 무기 문제는 얘네들만 있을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융합소총, 특수 유탄에도 똑같은 이유를 들이댈 수 있죠. 다음은 경이들의 선택지를 늘리는 환경을 꼽을 수 있습니다. 체크메이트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낮은 능력 회복률을 보여줍니다. 제가 타이탄으로 했을 때는 힘 스탯이 낮아서 근접 능력 두 번 쓰고 사용을 못했거든요. 이러한 게임 환경은 경이나 능력 선택에 대해서 고민을 주게 만듭니다. 예시로 능력을 두 번 쓰게 만들어주는 경이들, 코요테, 아모먼타리엄, 아함카라의 발톱이라던가 능력 회복의 보너스를 주는 경이들, 워록의 또 다른 세상의 눈, 헌터는 프로스트, 타이탄은 무도고를 꼽을 수 있겠죠. 능력으로 인한 변수 같은 경우 이 게임을 1시간이라도 시련의 장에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런 능력에 제한이 생기고 이것을 어느 정도 퉁칠 수 있게 해주는 경이 효과가 있다면 당연히 써야겠죠. 이러한 환경은 능력 싸움보다는 무기 싸움에 좀 더 치우쳐지게 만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연계되는 것은 궁극기 회복률도 낮다는 것이죠. 50%나 됩니다. 이게 얼마나 심하냐면은 처치율이 낮은 사람은 궁극기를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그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저도 헌터로 했을 때 황금총을 사용하려고 할 때쯤 게임이 끝나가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시련의 장에서는 궁극기는 굉장히 압도적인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제약이 생긴다? 개조 부품 설정에서도 여러가지 변경점이 요구될 수 있죠. 또 다른 이유는 체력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가장 커다란 예시로 근접 공격 두 번에 죽지 않고 세 번에 죽습니다. 이 한 대가 문제가 되냐고 질문하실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이거는 굉장히 커다란 차이점을 만듭니다. 근접 공격을 사용하려고 하는 타이밍에 옆에서 아군이 도와줄 수 있고 들어갔더니 처치 못하고 산탄총으로 역공을 당할 수도 있는 등 다양하면서도 꿀한? 뭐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죠. 이렇게 된 이후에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205에서 220으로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본 체력이 증가했다는 것은 뭐? TTK, 즉 처치하는데 걸리는 시간 또한 증가했습니다. 적응형 핸드 캐논 같은 경우 4발을 머리에 맞춰야 했던 것을 다시 3발로 변경시켜 주긴 했지만 몇몇 무기군들은 다른 프레임을 고려해 볼 정도로 처치하는데 시간이 걸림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다양한 근접 공격과 관련된 경위들도 선택할 가치가 생기게 되죠. 헌터는 거짓말쟁이의 악수, 타이탄은 ACD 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체크메이트에서 가장 커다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것은 바로 특수 탄약을 잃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세 발을 가지고 있든 네 발을 가지고 있든 특수 탄약을 잃어버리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이번에 죽고 다음 교전을 노려야겠다, 여러가지 전략을 생각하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적을 처치해서 특수 탄약을 12개까지 모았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야! 나 달린다! 외치면서 산탄총 들고 뛰어댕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때는 죽어도 탄약을 잃지 않고 그대로 들고 있으니까 더욱 꺼리낌이 없게 만들어지죠. 그렇다면 산탄총을 자주 사용하시는 샷건맨 분들은 이것을 노려볼 수 있겠죠. 뭐 그 전에 실력이 좀 있어야 하긴 하겠지만요. 그렇다면 혹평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혹평의 가장 커다란 요소는 바로 무기 밸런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무기의 TTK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다른 프레임을 고민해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그 뜻은 TTK가 빠른 무기를 찾는 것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겠죠. TTK가 빠른 무기는 당연히 핸드 캐논이 있고 적을 처치하는 데 이점이 강한 활, 호전적인 사자 같은 것이나 적은 중화기 탄약을 소비하지만 실력 편차에 따라서 압도적인 효율을 보여주는 열정의 칼날, 검 같은 무기들이 꼽히게 됩니다. 활, 핸드 캐논 조합으로 똑딱이를 가거나 호전적인 사자로 유탄을 사격하고 다른 무기로 추가 데미지를 넣는 방식, 이러한 방식은 일반 시련의 장에서도 종종 사용되는 조합인 만큼 이 조합에 익숙한 사람들은 체크메이트에서도 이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어느 정도 밸런싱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TTK가 느려짐으로 인해서 아군의 지원 사격 유무가 굉장히 커다란 영향을 끼치게 적용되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 지원 사격의 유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은 뭉쳐다니는 플레이가 굉장히 커다란 이점으로 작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막는 것이 특수 탄약이긴 하지만 체크메이트에서는 특수 탄약이 적죠? 다음은 회복 속도가 빠른 궁극기에 대한 대처가 거의 없어집니다. 예로 빛의 샘, 수호물 같은 경우 공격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굳히기에는 이것만한 궁극기가 없는 만큼 이것에 대한 대처 방안이 부족한 것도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제가 정리한 내용입니다. 저 같은 경우 체크메이트에 대한 감상은 긍정적입니다. 다음 시즌에서도 체크메이트에 대한 패치가 지속적으로 있을 것이고 활 같은 경우 시즌 중반에 한 대 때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최후의 형체 확장팩 출시 기간이 연장된 만큼 시즌 중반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게 됐다는 점이 좀 그렇긴 하죠. 여러분들은 체크메이트에 대해서 어떠한 느낌이신가요? 만약 체크메이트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 하면은 강력한 장비 주니까 장비 필요하신 분들은 생각해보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